어, 딱 봐도 틀린 거 이제 보여요?
네.
왜 틀려요? 접속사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 and를 넣어주는 방법이 가장 간단하겠지만, 그죠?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얘를 뭐로 바꿔라? 이 대명사의 접속사를 넣어서 뭐로 바꿔라? whom으로 바꿔라. 그 문제겠죠? 그 다음에 얘도 맞아요? 틀려요?
네.
틀려요. 여기 him에다가 뭐로 바꿔서?
음,
whom으로 바꿔서. 그러면 대명사인데 뭐가 생겼네? 접속사가 생겼네? 그럼 접속사 기능을 하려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접속사 자리로 가야겠네? 어디에요? 연결해 줄 자리 여기네? 그래서 whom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로 이동시켰잖아요. 여기 있던 걸. 맞죠? 그럼 요게 요렇게 생긴 문장이 관계사로 시작하는 문장이잖아요. 그럼 관계사로 시작하는 문장, 그러면은 관계사로 시작하는 문장을 줄여봐.
관계
관계사절, 그치? 맞죠? 이 문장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엄마.
그렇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이 년 동안. 그쵸?
네.
그럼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
완전하죠. <laughs> 그럼 이제 관계사를 보고 완전, 불완전하면 돼, 안 돼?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관계 대명사인데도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
완전하죠. 완전, 불완전 따지는 거 아니에요, 관계사절은. 돌대가리들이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전혀 그런 짓 하는 거 아니에요. 관계사는 완전, 불완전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알겠죠? 어. 완, 당연히 완전하죠, 당연히. 이동만 했을 뿐인데. 앞에 갔을 뿐인데. 왜 불완전해? 없어졌어? <laughs> 앞으로 갔을 뿐인데? 접속사의 기능, 접속사 기능이 생겼다며. 접속사 역할 해주려고 앞으로 온 거 아니야? 그 무슨 격이라며 또? 목적 격이면 목적으로라며. 목적 있어 없어?
있,
있잖아. 응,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관계 부사도. 나는 어디지? 어디라 그랬지? 민경아? 민경이 외갓집 어디지? 대구. 채정이도 대구였지? 그죠? I met my friend. 둘이 대구 가서 만났어요. There. 맞아요? 틀려요?
네.
틀려요. 뭐가 없어서. 접속사를 넣어줬어요. 그럼 뭐가 돼요?
네.
Where. 옮겨서요. 그럼 얘도 불완전한가요?
완전 불완전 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어요? 아, a man. 그럼 관계사절 만- 나오면 뭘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원래 문장을 만들어야 돼요. 그걸 하는 거예요. 완전하냐 불완전하냐를 따지지 말고 원래 뭐였냐를 따지는 거야. 알겠지? 자, a man who does not know a foreign language. 자, 봐. 얘가 뭐예요? 관계사죠. 얘 무슨 격이에요? 그럼 얘가 주어네요. 얘는 원래 그 전에 뭐였겠어요? he였겠죠? 불완전해요? 주어 없나요? 근데 왜 자꾸 불완전하다 그러죠? 돌대가리라서 그래요. <laughs> 알겠어? <laughs> 그냥 원래 문장을 만들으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외국어를 모르는 사람인데 지금 문장이 이렇게 두 개인 거 알겠어요? 엄마의 마음은 깊은 심연이야. 맞아요? 그 밑바닥에, 그 심연의 밑바닥에서 너는 항상 찾을 수 있어. 뭐를? 용서를. 아무리 잘못해도 그 밑바닥에는 용서가 있대. 문장 몇 개? 두 개. 그럼 여기는 원래 뭐였겠어요? it, 그렇죠. 얘랑 요 접속사랑 합쳐서 which. 불완전해? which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네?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경우는?